정상 가까이에 온 것 같습니다. 아침에 집에서 나올 때는 쌀쌀했는데 산에 와보니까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하늘이 높고 단풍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서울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멀리 롯데 1, 2, 3 건물이 보이고 그 뒤쪽으로 대모산, 우측으로는 운무 위에 청계산, 관악산이 희미하게 보입니다.
말 그대로 웅장하고 아주 남성적인 그런 이미지를 줍니다.
자른 보실 줄 알고 이걸로.
내려가서 달달한 디저트를 하나 먹자. 그럼
어머니 되게 현명하시네.
누구야?
어머니.
아, 그래요?
우리가 빡센 코스라고 안 했나? 나 이 정도로 빡셀 줄 몰랐지.
저희 엄마 왔으면,
응. 아마 못 올렸을 거야.
예, 가다가 야 강호야 이거 아닌 것 같다 하고.
설악산도 이러면 아니요, 이건데 여긴 못 올라간대요.
저기가 자운봉이에요? 아, 그래요?
여기 신선대.
아, 예.
저기가 정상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네.
자운봉은 정상인데 위험해서 출입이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옆에 있는 신선대로 가보겠습니다. 자운봉입니다.
나
신선대 정상이라고 되어 있군요.
이 경치를 보며 잠을
누가?
너무 너무
저 앞에 보이는 게 북한산, 백운대, 그 다음에 인수봉, 만경대가 보입니다.
진짜 쫓아갔어. 비싸. 네, 비싼 것 같은데? 네.
와,
제대로 근데 긁었어?
이거
너네 약간 떨어진 것 같지? 수지가.
이 날씨 좋은 날
이것이 청춘이냐?
도봉산에 올라오니까 강북구에 살고 있는 시골 중학교 친구 응수 생각이 납니다. 중학교 모임 총무, 회장 등을 맡는 등 아주 성실한 친구였습니다.
별로 없구나.
예전에 도봉산과 북한산 경계를 이루는 우이동 계곡과 도봉산 아래에 있는 것으로 추정을 하는데 무스골을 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은 서울 근처에서도 모내기를 하면서 벼를 가꾸고 있는 아주 정다운 마을이 있었습니다.
아주 맛있겠다.
그곳을 같이 탐방한 적도 있습니다.
지영아, 너는 너가 평생이 있다면 고양이를 태어나면 안 됐어.
지금도 하루하루를
지영아, 근데
즐겁게 보내고 있을 친구에게
젊은 사람들이 SNS에 빠져서
행복에 관한 수잔 폴리스 슈츠의
너 그런 사진이나 찍으려다 나 갈 거야. 빨리 와.
내 안에 내가 찾던 것이 있었네 라는 시구를 전해주면서
빨리 와. 지영아, 빨리 와. 엄청 위험해. 위험해 미쳐. 나 갈 거야.
건강하게
너 혼자 그냥 고기 안 들어.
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행복하게 항상 같이 친구로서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죽는 거야, 지금.
요즘 불법이에요?
동행할
너 죽으면 나 못 살아. 같이 죽을 거야.
것을 기원합니다.
그럼 나는 멍청이 같은 죽음이라고 남기겠지. 친구 따라 떨어져 버렸다고.
다 왔다.
그냥 내려가는 거는 매달려. 알았지?
진짜 저쪽 안 가봐?
아, 못 간다니까 안 가. <laughs> 지영아!
왜 못 가냐고 저기 끝에서 앉아있잖아.
아니 너가 안 깼다는데 저기 좀 봐봐. <laughs> 아니 저게 뭐 안전한 곳이야.
아이, 굴러 떨어지면 나무 잡으면 돼.
야, 사람들 뭐 나무 못 잡아서 뭐 저게 있어?
폴리스 슈츠의 내 안에 내가 찾던 것이 있었네 라는 시구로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모두들 행복을 찾는다고 온 세상 헤매고 있지. 새로운 도전이란 잠시 혼란스럽고 불행하기 마련. 마침내 지친 그들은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오지. 내가 찾던 것 있었네. 바로 내 안에 있었네.
기가 막힙니다.
행복이란 참다운 나를 사랑하는 이와 나눌 줄 아는 것. 저는 막연하게나마 불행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그것이 바로 행복한 것이 아닐까 반문해 봅니다. 주변 풍경을 즐겁게 감상하면서 60대 부부 100대 명산 12번째 도봉산 기행을 무사히 마치고 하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